Se você disser que eu desafino amor, saiba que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알리다의 슬림-스토리. 오늘은 5월 1일입니다. 자, 5월 1일 근로자의 날입니다. 근데 생각해보니까 대한민국에 근로 안 하는 사람 있겠습니까? 더욱이 국민의 4대 의무 중에 하나가 근로입니다. 따지고 보면 우리 모두 다 근로자죠. 근로자의 날이라기보다 그냥 대한민국 국민의 날이다, 이렇게 얘기해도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국민 여러분들, 수고 많으십니다. 자, 오늘은 앵글이 사뭇 다르죠. 오늘은 바이크가 아니라 차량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모토캠핑 영상은 여러 번 보여드렸는데, 차박 캠핑, 제가 차박 캠핑을 꼭 한번 해보고 싶어 가지고 이렇게 기변, 차를 바꿨습니다.
약 1km 전방에 100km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전에 타던 차를 처분하고 2020년형 올 뉴 익스플로러, 포드 익스플로러로 기변을 했는데요. 기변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이제 한 1800km 탔는데요. 아주 대만족하며 타고 있습니다. 전에 타던 차보다 배기량은 한 1000cc 정도 낮은데,
잠시 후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전혀 힘이 부족하다거나 이런 감은 전혀 못 느끼겠고요. 오히려 저속에서 이 토크가 굉장히 강하고 또 이 초반 가속력은 전에 타던 그 세단보다 훨씬 가속력이 우수합니다. 그래서 뭔가 좀 애가 빠릿빠릿하다 그런 느낌을 받으면서 만족하면서 타고 있습니다. 저는 계속 이 세단만 타왔는데 SUV는 처음인데 제 성향은 이 SUV랑 맞는 것 같습니다. 이 차를 앞으로 또 오래도록 탈 것 같습니다. 이제 SUV로 바꾼 지도 이제 바꾸고 해서 제가 차박 캠핑을 가는데요. 오늘은 산 정상으로 갈 겁니다. 차박지, 오늘 박지가 어딘지 정확히 말씀드리기는 좀 곤란하고요. 같이 대구에서 사진 촬영하는 우리 김진영 작가님께서 소개해 주신 포인트인데, 정상에서 이 도시가 쫙 내려다 보입니다. 그러면 조금 더 이제 기다렸다 해질녘에 이 매직 아워, 그때 그 도심의 불빛들, 그걸 배경으로 이렇게 차량 사진을 한번 찍어 볼까 합니다. 주된 목적이 그거죠. 그리고 이제 하룻밤 자고 내일 아침에 해 뜰 때 일출을 담을 수 있으면 일출 영상을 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금 고속도로 타고 있는데요.
잠시 후 터널입니다.
그 박지 올라가는 길에서 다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박지로 가는 임도를 탔는데요. 와, 임도가 굉장히 좁고, 어느 쪽이었더라? 이쪽이다.
임도가 굉장히 좁고 가파릅니다. 사륜구동이 아닌 차는 가급적 안 오시는 게 좋고요. 사륜구동도 굉장히 길이 좁기 때문에 조심해서 운전을 해야 됩니다. 계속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자, 마지막, 어휴, 여긴 비포장 코스인데요. 이게 사륜이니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우와, 우와, 가까스로 올라갔네요. 도착했습니다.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멋지지 않습니까? 도시 전체가 내려다 보입니다. 이따 다 해가 지면, 해가 질 때 저 도심의 불빛들을 배경으로 차량, 제 차 프로필 사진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사이트를 구축할까요? 아니면 날 맑을 때 몇 컷 찍어 놓을까요? 자, 사진 몇 컷 찍었는데요. 이제 잠자리를 한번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평탄화를 시켜야 되는데요. 우선 트렁크를 열고, 자, 시트를 폴딩을 해 보겠습니다. 시트는 뭐 간단히 이렇게 접힙니다. 간단히 접히고, 원래 이게 3열까지 있는데 평상시에는 3열을 아예 폴딩을 해서 이렇게 트렁크를 넓게 쓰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만 하면 뭐 평탄화는 다 됩니다. 폴딩은 다 됐고요. 예, 근데 여기 3열과 2열 사이에 이렇게 공간이 생깁니다. 이렇게 여기 불편할 수 있어서 제가 특별히 제작한 게 있습니다. 평소에는 이렇게 트렁크 매트 밑에 깔아서 이렇게 숨기고 다니는데요. 이게 뭐냐 하면 저희 그 회사에서 쓰는 자재, 광고 자재 일종입니다. 잠시만요. 포맥스라고도 하고 포마트라고도 하는데 두께가 이게 종류별로 있습니다. 이거는 3T, 3mm 짜리인데요. 3mm 짜리로 좀 넓게 잘라서 여기 이제 벨크로를 붙여서 미끌리지 않게 이렇게 제작을 했습니다. 이게 이렇게, 그리고 이쪽도 이렇게 먹고 이제 이 위에 매트나 이불을 깔도록 하겠습니다. 1차로 요 이불을 깔고요. 됐습니다. 뭐 대충 깔아주고요. 그리고 저는 침낭이 예전에 3계절용 침낭을 똑같은 걸 두 개를 사놔서 하나를 더 깔아주겠습니다. 이 침낭은 이렇게 자크를 열면 완벽히 정사각으로 스퀘어하게 펴지기 때문에 깔 수가 있습니다. 바닥에. 아주 훌륭한데요. <laughs> 그리고 자충식 매트, 저는 100이면 잠을 못 자서 이렇게 매트까지 이렇게 깔아 두겠습니다. 자, 차를 옮기고 그냥 이 도시 풍경을 감상하고 있습니다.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고 이거 텐트 피칭을 안 하니까, 야, 이거 시간이 많이 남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멍하니 이렇게 그냥 풍경만 바라보고 있는데도요, 너무 좋습니다.
아직 해가 지려면 한 1시간 30분 정도 더 기다려야 되는데요. 자, 이렇게 지금 산 그림자가 산비아를 타고 이렇게 마을로 내려가는 게 보이십니까? 아유, 산 그림자가 마을로 내려가는 요 풍경을 보고 있자니까 그 정호승 시인님의 수선화에게 그 시의 한 구절이 생각이 나네요. 산 그림자도 외로워서 하루에 한 번씩 마을로 내려간다. 이 시귀를 제가 처음 접했을 때 진짜 전율이 왔었는데요. 와, 어떻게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을까 하고 엄청 감탄을 한 적이 있습니다. 자, 해가 졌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촬영도 끝났고, 아유, 촬영하다 보니까 저녁이 늦었습니다. 저녁을 먹을 건데요. 아우, 벌써 8시 넘었습니다. 8시 11분. 산에 왔으니까 오늘은 비화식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걸 제가 처음 사용해 보는데, 발열 도시락을, 발열팩이죠, 발열팩. 이게 이제 보니까 그 지퍼백, 발열 그 팩, 지퍼백 안에다가 이 발열체를 넣고 이렇게 가열을 해서 먹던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지퍼백에 할 바에야 뭐 밀폐 용기에 해도 괜찮을 것 같아서 이거 다 있는 데 가가지고 이거 밀폐 용기 2개 사왔습니다. 금액은 뭐 한 1,500원 준 것 같아요. 그래서 인스턴트 식품으로 육개장, 예, 이건 물이고요. 물 얼린 거고, 커피, 그리고 이건 뭐 반찬이랑 각종 간식거리, 밥 한 공기 쌌고요. 어디 보자. 아이고, 우리 집사람이 간식거리도 싸줬네요. 과자. 네, 육개장을 먹어볼 겁니다. 들어가나? 아, 딱 들어간다. 예, 레토르트 식품으로 이렇게 뭐 이대로 데우면 되니까, 네, 밀폐용기에 넣어서 한번 처음으로 이걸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발열체를 이게 80g짜리가 있더라고요. 80g짜리를 따로 주문을 했습니다. 밑에 깔고, 쓰레기 봉지. 자기 쓰레기는 자기가 챙겨가야겠죠? 쓰레기 봉지. 그리고 이제 여기다 물만 부으면 발열이 된다고 합니다. 물을 반컵 정도? 맞나? 잠길 정도는 라는데. 오, 뭐 반응합니다. 그리고 밥도 데우도록 하겠습니다. 밥은 사실 즉석밥을 사올까 하다가 제가 이 발열 도시락을, 발열체를 처음 사용하는 거라 이 열이 어느 정도인지 가늠을 못 하겠어서 그냥 찬밥을, 밥 헹궈 찬밥을 싸왔습니다. 즉석밥 같은 경우 완벽히 이게 익지 않으면 설익은 밥처럼 돼가지고 먹기가 좀 힘들거든요. 맛도 없고. 근데 이렇게 찬밥을 싸오면 설령 이게 열이 시원찮다 해도 먹는 데는 지장이 없으니까.
또 물을 한 컵 정도 붓고, 자, 됐다. 오, 밥과 육개장이 익는 사이에 반찬을 세팅을 해볼까요? 집사람이 과일 샐러드를 후식으로 싸줬네요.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와, 푸짐하네요. 이거 뭐 산에서 먹어도. 야, 이거 보기보다 상당히 뜨겁네. 장갑을 껴야겠습니다. 와, 이것도 반응이 두 개 다 격렬히 잘 일어나고 있습니다. 엄청, 야, 생각 외로 뜨겁네. 이거 괜찮네. 우와. 아, 이제 거의 뭐 반응이 없습니다. 다 끝났나 봅니다. 와, 와, 장갑을 끼고 만지는데도 굉장히 뜨겁네요. 열기가 확 올라옵니다. 일단 육개장부터. 자, 와, 야, 이거 기대 이상입니다. 와, 와, 이거 발열 도시락 누가 개발했는지 진짜 좋은데요? 아우, 밥을 아주 그냥 잘 먹고요. 이제 쉬러 들어왔습니다. 아, 거의 뭐 집밥 수준으로 먹었습니다. 밥을 따뜻하게. 이제 오늘 자고 내일 이 산 정상에서 일출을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해발 고지가 높진 않습니다. 한 680m 정도 되는 야트막한 산인데요. 그래도 산에서 보는 일출은 또 느낌이 색다르니까 내일 일출 시간이 한 5시 반 정도니까 늦어도 5시 한 10분 정도에 일어나서 세팅을 하고, 그리고 일출 영상 혹은 사진을 찍을 수 있으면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구름이 많네요. 동쪽 하늘로 구름이 많이 껴있네요. 일단 빨리 세팅을 해보도록 하죠. 구름은 다소 많은데 해가 금방 떠오르네요. 아쉽게도 다시 구름 뒤로 뜨면서 숨어버리네요. 아쉽습니다. 다음에 한 번 더 올라와야겠는데요. 제가 원래 아침은 잘 안 먹고 다니는데 커피는 꼭 아침에 한 잔 마시거든요. 오늘 이 발열팩으로 커피를 한번 끓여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될지 모르겠네요. 오늘 아침 식사는 커피와 바나나. <laughs> 발열 반응은 아주 잘 일어나고 있습니다. 마셔보도록 하죠.
아주 좋습니다. 충분히 <laughs> 발열팩으로 충분히 커피 한 잔 정도는 이게 타 먹을 수 있네요. 오늘 날씨가 도와주지 않아서 좀 일출을 못 본 게 다소 아쉽긴 하지만 모처럼 한적하게 힐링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이제 복귀하는 길만 남았는데요. 일단 복귀하면서 운전하면서 다시 영상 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뒷정리 잘 하고요. 무사히 하산해서 복귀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제가 뭐 박제를 공개를 안 했지만 요 인근에 사시는 분들이나 뭐 백패킹 혹은 캠핑에 관심 있는 분들은 어딘지 금방 아실 거예요. 차박 성지라고 불렸던 600마지기가 캠핑이 금지가 됐다고 하지요. 참 아쉬운 점이 많은데요. 뭐 취미생활 즐기고 뭐 여가생활 즐기고 쉬고 하는 건 좋지만 그만큼 또 우리 자연을 소중히 생각하는 그런 마음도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차박 캠핑 뭐 아쉬운 점도 없지 않아 있지만 <laughs> 그래도 하룻밤 재미나게 편안히 잘 쉬다 갑니다. 우연히 만났던 무시티비 유튜버 분도 반가웠고요. 제가 사진 몇 장 찍었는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즐겁고 언제나 건승하시길 빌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죠. <laughs> 항상 시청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알리다였습니다.